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마스터입니다. 미라네트워크 관련해서 긴급하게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미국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발표하면서 코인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많았지만 오히려 세력과 재단들이 이 이슈를 활용해서 고점에서 매도를 하면서 189원대에 머물고 있는데 그 이유가 미라네트워크의 가장 핵심적인 정보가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되돌림을 주고 있는 이유가 미 대법원의 관세 관련 심리 그리고 차기 연준 의장의 교체 문제로 국제정세가 불안해짐과 동시에 글로벌 유동성의 축소로 단기적인 조정의 흐름을 보이면서 투자자들의 공포지수를 높이고 있기 때문인데 관세, 연준 의장 교체, 그리고 유동성의 문제가 매도 압력을 높이고 있다는 거죠. 이러한 매크로 악재와 더불어서 세력과 재단들의 단기 차익 실현으로 가격을 의도적으로 누르고 있다. 개인 투자자들의 손절매를 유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라 네트워크가 과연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 것이고 어느 지점에서 다시 한번 급반등을 주면서 이러한 고점이 나올 것이냐, 이게 가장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당부드리는 것은 세력들이 이러한 악성 개미털기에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된다. 이럴 때일수록 흔들리지 말고 물량 무조건 붙들고 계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이클 세일러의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 130개를 추가 매집을 하면서 공격적인 저가 매수에 나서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당 약 89,000달러에 매수를 했고 비트코인 보유량을 65만 개까지 늘릴 것으로 밝히면서 다가올 상승장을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미국 연준에서 지난 10월에 한 차례 금리 인하를 했습니다. 0.25포인트 금리를 인하를 하면서 상승 랠리를 기대했지만 오히려 조정을 받았죠. 이렇게 조정을 받은 이유가 뭡니까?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 그리고 중국발 이 관세 관련 이슈가 겹쳐서 터지면서 시장 불확실성 때문에 가격이 조정을 받았죠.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싸진 지금의 시점에서 기관들은 무엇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연말 산타랠리를 대비해서 돈 벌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알트 대장 코인 중 하나인 이 리플을 중심으로 ETF 승인 여부가 관심을 받으면서 기관들의 자금이 다시 한번 유입이 되고 있어요. 이 정치적 이슈로 인해서 이탈했던 자금이 금리 인하 그리고 ETF라는 이 재료와 함께 다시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금이 다시 들어오고 있다라는 게 뭐예요? 지금 이 하락이 단기적인 현상이라는 거죠. 흔히 하는 말로 개미털기라는 겁니다. 기관들의 자금, 이 수천조에 달하는 거대 유동성이 다시 유입이 되게 되면 알트코인들의 가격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 상대적으로 시총이 작은 알트코인들의 특성상 그 상승폭은 더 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약간의 추가적인 하락의 움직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국 가격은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얘기도 좋은 얘기지만 좋지 않은 얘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큰 돈 벌어 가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면서 코인 포럼, 모임 등에서 친분을 쌓은 관계자들로부터 세력 재단들의 의도된 가격 흐름에 대한 정보를 입수했는데, 세력 재단들은 미라 네트워크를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크게 상승을 시킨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후에는 바로 매도를 하면서 가격이 급락을 한다라는 거예요. 호재와 악재가 겹친 큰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어찌 보면 양날의 검과 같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조만간 lockup 해제 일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Lockup 해제가 뭔지 다들 아실 거예요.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할 수 있는 물량을 풀어준다라는 겁니다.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갑자기 풀리게 되면 가격은 크게 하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재단, 세력들은 가격을 상승시킨 뒤에 고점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게 뭐 시세 조종 아니냐, 조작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드실 수가 있지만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는 대표적인 사건이 하나 있죠. 바로 카카오뱅크 임원진들의 대량 매도 사건입니다. 카카오뱅크 임원진들이 고점에서 주식을 매도하면서 주가를 폭락을 시킨 그러한 사건이에요. 메이저 코인들도 마찬가지인데 리플도 이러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시키고 매도를 하게 해줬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정말 경주마 타듯이 개미들이 고점에서 탑승을 할 때 오히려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큰 조정 단계를 거치면서 개인 투자자들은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서는 꼭 아셔야 하는 부분이, 코인은 급등이 나오면서 가격이 잘 상승할 때, 환호에 가득 찰 때 한 번에 크게 하락을 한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고래 등에 탑승해서 세력들과 똑같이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Lockup 해제가 풀리기 전에 목표가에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lockup 해제가 언제 되고 어디까지 오르는지 어떻게 아나요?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맞습니다. 재단이 이런 걸 일일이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끼리만 해먹어야 되니까요. 그런데 제가 누굽니까? 코인 인플루언서로 8년간 활동을 했어요. 제가 관계자를 통해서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까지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이 재단의 목표가라는 게 재단도 계획을 합니다. 어디까지 상승을 시켜야겠다라는 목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락업 해제가 풀리기 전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남들이 이제 탐욕 단계에서 광기에 사로잡혀서 매수를 할 때 우리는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저점에서 다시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공개를 해드리는데 영상에서는 공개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어요. 최근 혼란스러운 장세가 이어지면서 일부 유튜버들이 제 정보를 남용하면서 회원가입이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거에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정확한 정보, 확실한 정보 저에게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로 일정이라고 남겨주시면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락업 해제 일정 공개 도와드리겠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이런 거 절대 없고요. 문자 웹 발송 시스템을 통해서 목표가 그리고 락업 해제 일정 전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여러분들께 요구하는 것은 구독과 좋아요밖에 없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데 1초면 충분하니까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이 번호로 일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락업 해제 일정 꼭 받아가셔서 큰 수익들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급등을 앞두고 있는 알트코인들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장기로 보유를 해야 할지 단기로 보유를 해야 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코인 시황, 재료나 이슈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서 드리니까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로 소통이라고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저희 소통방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소통방을 이렇게 보시면은 매일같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 업비트 실제 계좌고요. 자, 이렇게 캡처 화면이 아닌 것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제가 안내를 드린 대로 저도 똑같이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8.38원에 매수를 해서 10.06원에 매도를 했는데 약 500만원가량 매수를 해서 100만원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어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종목 이 신퓨처스 지금 보시면은 현재 30%가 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펌핑이 크게 나와서 현재 급등 중에 있고 저는 약 20% 정도 수익을 냈어요. 급등이 유력한 종목 제가 5% 이상씩 자율매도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이처럼 매일같이 최소 5% 이상 수익을 내고 있고 제가 직접 매매를 하면서 종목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제가 확실하게 계속 우상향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 매일 무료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아래 보이시는 이 번호로 소통이라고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저희 실시간 소통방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많은 분들께서 매일같이 저와 이렇게 수익을 내고 계시는데 제가 항상 공부해가면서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따박따박 하루 용돈 이상의 수익을 쌓아가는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